예, 지금부터 2015년 11월 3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183장 함께 찬양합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이곳에 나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드리고 찬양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 오늘 본문의 4절 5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성령의 체험, 성령 세례를 받으신 적이 있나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겠노라고 고백한 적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나의 마음에 꽂겠다는 기도를 드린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얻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을 가진 자들이 어느 순간 믿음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많은 이유가 있지요. 많은 이유가 있지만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그것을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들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과 달랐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처음부터 그런 사람들은 잘못된 믿음을 가졌을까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렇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6절입니다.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보다 더 심하게 기독교를, 교회를 비난합니다. 이 말은 모든 이들이 그렇다는 뜻이 아니라 교회를 다니지 않았던 사람들의 비난 수위보다 더 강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아이고, 내가 있어봐서 아는데, 내가 믿어봐서 아는데 라며 이야기를 시작하지요. 그런 사람들에게 히브리서 기자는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새롭게 회개할 수 없다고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님을 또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 욕되게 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드러내놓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욕되게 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뒤집어 놓고 생각해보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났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난다고 하더라도 영원히 떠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했던, 눈물로 회개의 기도를 올렸던 사람들은 마음 한구석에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예 몰랐다면 모르겠지만 한 번이라도 그 사랑을 알았다면 떨치기 힘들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지요. 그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은 우리 인간입니다. 7절입니다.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우리의 마음의 밭에, 우리의 삶의 땅에 하나님께서는 비를, 은혜를 내려주시는데 그 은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느냐 아니냐는 우리 인간들의 몫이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꼭두각시가 아닌 우리의 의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권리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권리를 잘 사용하면 좋은 열매를 맺게 되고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우리는 잘못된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언제나 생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10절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죄는 회개를 통하여 잊어버리시지만 우리의 섬김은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했던 모든 섬김, 행동을 하나님께서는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계시면서 떠나 있는 자녀들이 또다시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앙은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형입니다. 아유, 나중에 믿을게 가 아니라 나는 지금 믿고 있어 가 중요합니다. 11절 12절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부지런함과 게으르지 아니함 그리고 오래 참음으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품에서 떠나지 않는 자가 되기를 주님께서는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우리의 필요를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 이상의 것으로 우리에게 화답하여 주시는 주님에 대한 믿음은 세상의 그 어떤 가치 있는 것들보다 더 가치 있고 위대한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세상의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남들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하여 고군분투하고 있지요. 세상에서의 높은 지위와 나은 삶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이 더 값진 것임을 알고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돌아온 탕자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 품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단비를 온 마음 가득 채워 하루를 생활하시는 여러분들, 우리들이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의 단비를 우리의 마음에 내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너무나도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어렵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러한 삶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저희보다도 더 찢어지시는 마음이실 것을 저희는 믿습니다. 저희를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저희를 위하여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인간들이, 사람들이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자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러한 모든 것들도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잃지 않고 주님을 거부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